야, 가을 되니까 이파리가 완전 새파랗네. 야, 열매 구경하러 갑니다. 열매 장난 아니다. 와, 야, 조금 했던 열매가 벌써 이렇게 커졌어. 야, 지금 제 손가락 비교해 볼까요, 이거? 지금 이, 이만해. 야, 무거워. 야, 이만해요. 엄청 크, 야. 예. 와, 장난 아니. 열매가 이렇게 벌, 급성장을 했네요. 예. 야, 열매 되게 크네. 야, 예전에는 조금 해가지고 보이지도 않았는데, 야, 이거 봐. 무럭무럭 열렸네. 와, 장난 아니네, 이거. 아래도 열리고. 야, 카메라가 확대돼 있었네. 여기 지금 열매 엄청 크, 커요. 보면은 요만합니다. 야, 야, 상당히 많이 열리네. 이게 조금 열리는 게 아니라 많이 열렸어. 야. 안녕하세요. 아, 대박이네요. 예, 많이 열린 거죠, 올해. 야, 저는 연락이 안 와가지고 저는 이게 포포 열매가 잘 안 됐나 생각했는데, 예. 아, 지금 되게 바쁘겠네요. 야, 지금 열매 따시느냐 되게 바빠요. 박스에다가 담아가지고 옮기니까. 와. 야, 이거 걱정했는데 열매 진짜 많이 열렸네. 아, 진짜 포포나무 대박인데 이거. 지금 열매 수확이 한창. 그러니까 그때는 요만했는데, 예. 야, 봐봐요, 뭐. 와, 크다.
맛이 이게 이게 잘 익은 거예요.
야, 이게 손보다, 야, 말랑말랑하네요, 좀.
예. 한번 먹어보자고요.
어, 예. 뭐, 야,
음. 이게, 이게 노- 안에가 익으면 노랗다 이렇게.
예. 아, 이거 무슨 종이에요?
아, 아 이거요?
예.
저기 선플라워.
선플라워.
예. 뭐.
열매가, 이, 선플라워가 이렇게 열매가 커요?
예. 예, 맛, 맛을 보세요.
자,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지금 이게, 이게 최고 맛있을 때.
음. 자, 먹어보겠습니다.
빨리 봐.
오, 야, 이거 장난 아니네. 아, 이거 타, 이, 이거, 야, 장난 아닌데요?
너무 맛있다. 아,
한 입만 줘봐요.
음.
아니 아니 그냥 그냥 한 입만 잘라볼게.
와, 진짜 맛있다.
와, 이거 진짜 신비로운 맛인데요?
<laughs>
이거는 이게 과일이잖아요. 이게 자연에서 나온 과일인데 이게 어디 그 뭐야 식품을 가공해서 만들고, 이거 먹고 먹게 먹을게요.
예. 얼른 먹어, 예, 얼른 먹어.
이거 맛을 이게 진짜 완전히 이거는요 뭔가 이걸 만든 만든 맛이야.
음.
그러니까 누군가가 맛있게 만들기 위해서 만든 것 같아. 자연에서 나온 건데. 야, 그런 맛이에요 진짜. 와. 음.
이게 신이 내린 과일이에요. 신이 내린 과일. 일명.
그러고요, 씨가요 감처럼요 씨 겉에 뭐가 덮여 있어.
예, 그게 맛있죠.
예. 음? 감처럼 씨에 뭐가 덮여 있는데 씨가 되게 커. 씨가 그렇게 많지가 않네요. 그래도
음.
감처럼 씨가 덮여 있는데 씨도 어떻게 보면 감 같지? 근데 맛은 전혀 틀려요, 감이랑은. 음, 바나나 향이 약간 있긴 있네.
여기서 더 익으면 저, 저거, 두리안 맛이에요. 여기서 더 익으면.
아, 두리안은 제가 안 먹어봤거든요. 저 두 박스, 아니 세 박스 살 거거든요.
예, 근데 이게 두리안 찾는 사람들이 없을 때 이걸로 대신 먹는 거예요.
네. 사장님, 이거 다 수확하면 몇 박스가 나와요? 전체적으로?
어휴, 많이 나오죠. 네, 올해는 한 이천 박스 정도 예상하고, 예.
없어요. 이천 박스요? 아, 저는 걱정했어요. 이게 팔 게 없어가지고 연락이 안 오나.
음,
근데 이 열매가 이렇게 많이 열리네요.
예.
와, 이거 열매 끝내주네 진짜.
이제, 이제, 이제 먼저 번에 비가 많이 와가지고 안 익었어요. 근데 지금 이제 햇빛이 쨍쨍 치니까 이제 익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이게 음료수 맛이 나요. <laughs> 내가 제가 볼 때는 이게 뭐 다른 거 필요 없어.
음.
그냥 음료수 맛이 나 여기서. 음, 이런 맛이구나. 아, 음, 와, 진짜 대박이네요. 아이고, 지금 열매 수확하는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포포나무.
야, 일로 와.
이거 아, 사모님 저 받아요. 저는 촬영. 사모님은 안 찍을게요.
네.
네. 열매 이렇게 수확하고 있어요. 하나하나 이렇게 가위를 잘라서 수확해야 되죠?
예.
음, 잘리면 열매 진짜 되게 커요.
그냥 막은 못 따는 거예요.
이, 이게 사분의 일이에요. 지금 먹고 있는 게. <laughs> 야, 아유,
이거는 사과처럼 따는 게 아니라 하나하나 말, 만져보고 익었나 안 익었나.
예, 예, 아, 만져보고, 예,
사과는 색깔 보고 이렇게, 아, 빨갛게 그냥 따는데 이건 다 파랗잖아요.
아, 익었구나. 예, 예, 야,
파란 상태에서 이제 감으로다가 만져보고 감이, 아, 이건 따도 되겠다, 안 따도 되겠다.
예, 예.
그, 그거를,
감이에요, 감.
아, 감처럼.
예, 감을 잡아서
감 느낌으로 잘라야 돼.
아, 아,
<laughs> 따야 돼.
손감으로, 손감 가지고.
아, 손갑으로 <laughs> 만져보고선 약간 이제 어느 정도 익었을 때, 아, 너무, 너무 익었을 때 따면 또 안 되고.
응, 응, 응. 그쵸. 그러면 저장성이 약해지니까, 짧으니까.
예. 아, 여기 저온 창고 포포 열매 이렇게 포장해 놓고 사장님이 이제 이렇게 세팅해 놓는 겁니다. 저도 이제 새 박스 사가지고 갈 건데, 저, 어, 시원하다. 박스 몇 박스 정도 나온다고 그랬죠? 올해?
이천 박스.
이천 박스 정도? 아, 야, 대박이네.
예.
이천 박스. 야, 이천 박스면은 지금 한 박스당, 야, 그러면 꽤 올해 수확이 괜찮네요. 얘네들은 뭐예요? 여기 바닥에 있는 거?
아, 저 뭐, 양파, 뭐 그런 거.
아, 양파.
예.
<laughs> 아, 어. 예.
그래서 이 뽁뽁이는 없어야 돼요.
예.
자, 이 상태에서, 예, 열어놓고, 이 상태에서 열어놓고, 이게 좋잖아요.
아, 집에 가서 이제 뽁뽁이 빼고, 예. 예.
이게 이제 노, 아까, 아까 거보다 더 노릇노릇해지면은 그때 드세요.
예, 어, 크다.
이거는, 이건 사만 원, 소비자 사만 원 이상 받아요.
참외만 하네. 아, 이거는요?
예.
어, 아, 이, 뽁뽁이까지 다 눈, 흔들리지 말라고요?
아, 이것도 큰 거 같네. 예, 이건 저 내가 택배, 택배 보낼 때.
아, 아, 택배 보낼 때.
그러니까 내가 이제 가서 이렇게 꺼내놓고, 이, 익으면 금방 익어져요.
예. 예. 야, 이렇게 빼, 빼놔야 이제 금방 익는 거예요?
예, 빼놔야 금방 익어져요. 이렇게 놓고, 이렇게 해놓으면 금방 익어져요.
아, 예. 어, 얘는 노릿노릿하네. 아, 딱딱하다, 아직.
예, 아까, 예, 아직 딱, 근데 요건 저, 예, 저, 하루나 이틀, 하루 정도, 요런 거 노릇노릇해진 거는 하루 정도 있으면 맛이 좋아요.
그러면 후숙해서 먹으면 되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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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큰 게 비싸고, 이거 조그만 거는 좀 싸요, 더?
예, 요거는 이제 우리가, 이게 원래 저 인터넷에서 삼만 원 조금 넘, 삼만 원에서 삼만 원 좀 더 넘게 받는 거고, 이런 건 사만 원도 더 받아요.
그런 식이에요? 예. 예. 아, 인터넷에서. 예. 여러분들도 얼른 주문하세요. 세일가입니다, 지금은 여기가.
근데 저게, 이게, 인, 저기, 원래는 이게 사만 원에서 사만 오천 원 받아야 돼요.
올해만. 예. 예.
이거는 많이, 양이 저렇게 많이 나오는 양이 아니거든요. 큰 거는.
예, 와. 큰 게 간혹가다 이렇게 큰 게 많이 안 나오고, 보통 크기가 요만한데 요렇게 큰 게가 가, 간혹가다 나, 이런 게. 지금 포포 열매 받아왔거든요. 이거 엄청 크죠? 여기 큰 거는 세 개, 세 개 이렇게 포장돼 있고, 작은 거는 다섯 개 이렇게 포장돼 있는데, 아직 이게 더 말랑말랑해져야 먹을 수 있어요. 먹을 때 후숙시켜 가지고 이틀, 내일 모레 먹으면 된대요. 참외 이만한데 포포나무랑 참외랑 거의 비슷합니다. 애기 참외. 큰 거는 엄청 커요. 그리고 요거 조그만 거 한번 실험 삼아서 물그릇에다 요거 더 커지라고 여기 담가 볼게요. 더 커지나. 그러면은 아직 애기니까 더 커지지 않을까.